안녕하세요. 천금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금남면 달전리 소재하고 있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필지당 면적이 122.5평 세 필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평당 370만원에 분양 및 매각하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위성지도로 살펴보면요, 세종과 대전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땅이고, 대전에서도 과학 비즈니스 벨트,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바로 인근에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2차선 도로에서 이곳까지, 물론 들어가는 입구까지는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 포장된 아스팔트 도로고요. 이 2차선, 현재 보이는 영상의 2차선에서 토지까지는 한 250m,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땅입니다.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나가보는데요. 토지는 포장된 마을도로죠. 아스팔트 마을도로, 차량 한 대는 충분히 통과할 그런 폭을 가진 도로에 둘러싸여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양 사이드에 도로를 끼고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지금 7월, 8월인데도 도로변에 꽃이 상당히 많이 피어 있어요. 일단 보시면은 도로와 토지의 단차가 눈에 띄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스틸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는데요. 대략 이 정도, 40-50cm 그 정도로 보입니다. 예. 어떤 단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온 입구 쪽에서도 보시면 양쪽으로 양방향 전부 다 진출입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거는 하천 뚝방길이고요. 그리고 반대편은 이렇습니다. 저 앞에 산에 보이는 아래쪽이 금남면 대방리, 황룡리 지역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지도는 세종과 북대전 IC를 연결하는 4차선 도로입니다. 2024년 착공을 시작해서 27년도에 완공 예정이라고 해서 세종시에서는 올해 6월달 도로 공사에 대한 설계 용역에 들어갔다고 발표를 하죠.
도로가 개통되면서 기존 도로와 만나는 지점이 있죠. 그곳에 교차로가 생기고 그 교차로에서 이 땅까지도 거리상으로 얼마 되지 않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영상에 다리 건너서 보이는 좌측편에 논이 보이시죠? 주택 앞쪽에 있고 그 땅이 오늘 말씀드리는 땅이고요. 도로의 왼쪽 편, 바로 왼쪽 편이 카페가 들어서고 그 왼쪽 편으로 상가, 식당을 하실 분이 매입을 하신 상태입니다. 이 주변이 대부분이 다 개발제한구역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건물을 신축한다든가 내지는 주택을 짓는다든가 상가를 짓는다든가 그렇게 할 수 있는 땅이 매우 적은 지역이 금남면입니다. 그래서 그런 행위를 할 수 있는 땅의 값어치는 상당히 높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뒤쪽 산 뒤로 보이는 아파트가 보이죠? 건설 중인 이 아파트는 둔곡지구에 있는 위치한 아파트이고요. 입주는 22년도 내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저쪽에서 이쪽까지는 한 5분 거리 차량으로 그 정도로 보입니다. 일반 주거지역에서 행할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은데요. 일단은 주택은 당연시 되고 그 다음에 점포주택 가능하고요. 그리고 올상가도 가능하고 일단 법상으로는 4층 이하의 건물이 가능합니다. 건폐율은 60%고 용적률은 200%짜리죠. 산 너머로 아파트가 보이는데요. 이쪽은 세종시 사생활권이고 앞으로 많은 대학들이 들어올 행정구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 산 깎은 것들도 눈에 띄고요. 그것은 전원주택지 조성 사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토지를 개발하게 되면 분양면적이 나오죠. 이 분양면적이라고 하면 전용면적하고 공용면적을 합한 면적입니다. 대략 토지시장에서 공용면적이 가지는 포지션은 적게는 15% 수준에서 한 35%까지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 땅이 가지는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러한 공용 면적이 전혀 전혀 없다는 것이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상담 가능하니 연락 주시고, 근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더위에 건강 유의하세요. 감사합니다.